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는 분인지 알고 싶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한계는 무엇인지가 궁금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표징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여전히 예수님의 표징을 봐야합니까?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서 얼마나 많은 표징을 보여주셨습니까? 그 표징들을 표징으로 믿고 있습니까? 아직 내가 원하는 표징을 못 본 것입니까? 예수님은 분명 요나나 솔로몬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더 이상 우리는 표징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청하는 것을 다 듣고 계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믿는 것이 우리가 지금 시작해야 할 지점입니다. 예수님을 어느 정도만이 아니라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